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Your light is gone, and lonely darkness fill my soul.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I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 Let's stop this conversation.
오, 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괴물차 바로 에스컬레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리가 요즘에 대세가 뭐라 그랬죠?
대형 SUV?
에스유브이예요. 그 중에 이 뒤에 있는 말 그대로 슈퍼 SUV 혹은 대형 SUV 에스컬레이드는 많은 아버지들의 dream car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차의 가격은 무려 일억 사천이 넘어갑니다. 굉장히 비싼 가격인데 이 차는 우리가 예전에 씨엠모터스라고 우리 우파크를 만들어준, 그리고 우비엠을 함께 만들어준 그 업체 있어요. 그 다음에 예전 영상 보면 카니발, 국내에 뭐 한 대밖에 없는 굉장히 비싼 카니발을 작업했던 바로 그곳이 이 씨엠모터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위에 보면은 루프탑이 하나 더 위에 올라가 있어요. 요 금액만 거의 한 사천만 원 돈이거든요. 그리고 얘가 블랙과 퍼플의 투톤으로 해서 누가 봐도 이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거죠. 이 뒤에 있는 차, 차 탈 때 뭐 중요하게 생각해요?
시선?
맞아요. 내가 이런, 특히 이런 미국 차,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를 타면 그 도로에 압도적인 존재감이 있어요. 이거 탁 타고 나가면 그 무언가 모르는 그런 묵직함, 아, 다들 막 비켜주는 그런 무언의 압박과 이런 게 있어요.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좀 낮고 이런 차를 좋아했지만 요즘에는 어, 나처럼 이렇게 듬직하고 좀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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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포스가 있는 그런 남자에게 잘 어울릴 만한 이런 대형 에스유브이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인정하시죠?
음.
자, 어쨌든 이 차는 이제 신형이 나왔어요. 우리가 또 이제 기회가 되면 신형을 가져오겠지만, 아, 그리고 있다. 씨엠모터스에서 팰리세이드 리무진 만든 거 알아?
어? 그런 게 있어요?
팰리세이드 리무진, 그 다음에 지브이팔십 리무진도 있어요. 그 기대되죠? 여러분들 다음 편으로 그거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미국 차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그 강인한 인상이에요. 요즘에 물론 좀 링컨 뭐 혹은 어, 포드 차들을 보면 좀 유럽 스타일로 많이 예뻐지긴 한데, 이 캐딜락은 이런 선들 자체가 굉장히 좀 세고 강인하고 단조롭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이 신형 빨리 보고 싶다. 신형 되게 예쁘던데, 그지? 휠 사이즈가 무려 이십이 인치입니다. 하지만 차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십이 인치도 작아 보이지 않아요?
엄청 작아 보여. 네.
자, 참, 근데 이런 특징들을 보면은 미국 차들 다 특징이 크롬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특히 고급 모델일수록. 여기도 크롬이잖아요. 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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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롬. 그 그런 부분이 좀 매력적인 포인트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사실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은, 야, 근데 주위 진짜, 오, 진짜 엄청 크지 않아? 이거 보세요.
야, 이런 거, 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차가 워낙 높기 때문에 물론 저처럼 다리가 긴 다리가 긴 사람들은 탈 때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문파크처럼 키가 좀 작고 다리가 좀 짧은 친구도 있잖아요. 타고 내리기 힘들어요. 그치? 이, 맞지 않아요?
응?
굉장히 타고 내리기 힘들었어요. 문파크가 다리가 좀 짧아서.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발판들이 있으면 타고 내렸을 때 좀 더 수월하게, 이렇게 수월하게 타고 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유지가 된다 그러거든요. 삼백오십 킬로미터나 이백 킬로미터나?
비슷할 거예요.
어, 그 정도 된다고 지금 했는데 요게 돼가지고 탑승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 좀 든다 라고 말씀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지금 에스컬레이드를 보시는 분들이 바로 이 열과 삼 열 때문에 선택을 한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팰리세이드, 뭐 지브이 팔십, 소렌토를 봤지만 실내 공간은 역대급이네요. 그죠? 그리고 씨엠모터스의 특유의 이런 그 고급스러운 마감이 더해져서 이게 지금 루프가 들어가 있잖아요.
엄청나죠.
이 천장이 이만큼 올라가 있고 여기 지금 엘이디가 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개방감부터 시작해서 차가 확실히 좀 더 더 커 보이는, 솔직히 확실히 커 보이는, 커 보이는 게 아니라 큽니다! 오질나게 커요. 이 열의 시트도 굉장히 여유롭고, 이 지금 보면은 이 뒤에 삼 열 뭐 카니발 같은 거 보면 이 뒤에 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중간에 있는 이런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 역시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서 삼 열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삼 열을 피어, 폈는데도 트렁크 공간이 웬만한 뭐 카니발 혹은 지브이 팔십의 트렁크 공간과 맞먹을 정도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이거 삼 열 시트도 접히지 않나? 이거 보면 아, 이게, 이게 접을 수도 있구나. 우와!
우와, 뭐야?
와, 이게 두 번 누르니까 한 번 누르면 앞으로 접히고 두 번 누르면 이 뒤에, 아, 여기 타는 사람이 타고 내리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아,
아, 그러네. 이 버튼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
아,
그래서 삼 열 탔던, 이 열에 탔던 사람이 내리고 삼 열 탔던 사람이 이렇게 질러서 내려오면 좀 힘드니까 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앞으로 이게, 이게 폴딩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뒷좌석, 그러니까 이 시트 자체가 올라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버튼 하나 누르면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타고 내리기 좀 더 쉽게 되는 거죠. 아, 되게, 되게 진짜 좋다. 괜히 비싼 게 아니네. 자, 트렁크로 한번 넘어가 보죠. 이 진짜 압도적인 포스라는 이야기를 이 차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웅장함의 끝이에요. 이 테일 램프가 진짜 이만해가지고 좀 엄청나게 그런 웅장함과 포스를 가지고 있고요. 야, 진짜 뭐 무슨 탱크 같아. 이 트렁크는 여기구나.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삼 열을 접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고요. 지금 이거 보면은 와, 미쳤다. 심지어 이 열도 여기 접히잖아. 우와, 야, 이거 무슨 광활한, 저 무슨 여기 뭐 호텔이냐?
엄청 넓어.
야, 이거 진짜 돌아다니는 호텔이다. 진짜 이 정도 공간이면 여기 그냥 매트 하나 깔아놓고 자도 되는 거 아니야? 차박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주 쉽게 되죠. 네 명까지 될 것 같거든요?
야, 미쳤다. 어쨌든 여유가 굉장히 있네요. 하지만 이 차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정말 치명적인 단점. 그 단점 찾으러 가보죠.
자, 탑승을 했습니다. 진짜 압도적인 외관과 마찬가지로 실내 역시도 진짜 압도적이라는 이야기를 사실 하고 싶은데요. 야, 지금 차가 굉장히 묵직해요. 진짜 무거운 차라는 걸 확실히 느낍니다. 얘
삼 점 사 톤.
삼 점 사 톤?
네.
아니, 탱크다. 와, 삼 점 사 톤이고 육천이백 씨씨 아니야 이거?
네.
육천이백 씨씨에 삼 점 오 톤 가솔린. 이거 연비 도대체 얼마나 나올 것 같나요? 우리 연, 문파크 연비 얼마나 나왔어요 이거?
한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오라고는 했지만 제가 예전에 이 차를 시승을 다시 해봤어요. 우리가 연비가요, 일단 정말 똥입니다. 진짜 리터당 이, 삼 킬로미터 하는 것 같아요. 문파크 같은 경우는 오, 오 정도가 나왔다고 하는데, 얘가 사륜 구동이 가능하고 또 그 다음에 이륜 구동만으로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문파크는 사륜 구동이 아니라 이륜 구동으로만 좀 운행을 해서 연비를 좀 극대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사백 마력, 그리고 얘가 지금 팔 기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체 무겁고 크고 팔 기통에 힘을 다 때려 박으면, 사실 물론 미국인들은 기름 걱정 안 하는 거 알죠?
알죠.
광활한 대륙에서 저렴한 기름으로 정말 뭐 이런 미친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연비 따위 신경 쓰지 않고 정말 미친 듯이 나가고 미친 듯이 기름을 쓰는 그런 미친 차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 차가 미친 듯이 안 팔리죠. 현실 맞아요, 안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됩니다. 미친 차예요. 하지만 캐딜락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서 그나마 조금 효율성 있는 실린더 컷이라고 하는 걸 넣어놨어요. 이게 뭐냐면 일정 속도, 그 다음에 크루즈 주행을 하면 사 기통만 가동이 되고 나머지 사 기통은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연비의 효율을 좀 극대화시키는 그런 기능들도 좀 들어가 있는데, 그거 있으나마나 진짜 연비는 똥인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듭니다. 어, 운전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았는데 사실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다 보니까 운전이 굉장히 어렵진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승차감 어때요?
아, 승차감은 솔직히 안 좋아요.
응. 어, 그래요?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승차감이 우리 문파크는 안 좋다고 했잖아요. 우리 문파크 이 차를 무려 한 사 일 탔나?
사 일 탔죠.
어, 사 일 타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차가 이런 요철이나 이런 부드러운 승차감은 있는데 멀미 많이 나요.
길어서 울렁울렁거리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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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리고 멀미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 문파크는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장점은 뭐라고 생각을 해요?
웅장함?
그래, 똑같아요. 웅장함. 많이 쳐다보나요, 사람들?
많이 쳐다봐요.
진짜 이런 그 압도적인 웅장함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도대체 이 차 뭐야 라고 해서 많이 쳐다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또 요즘에 미니밴이 워낙 또 인기가 있어서 그런 좀 아버지들이 관심을 되게 많이 가져요. 그러니까 아버지들의 또, 또 다른 드림 카죠. 이런 미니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끝판왕을 에스컬레이드 아니면 내비게이터 약간 이렇게 많이 봐요. 이런 식으로 많이 보는데 그런 쪽에서는 이제 시선도 굉장히 많이 좀 끌어당긴다.
그리고 냉장고도 있어요.
냉장고요?
여기 이게 냉장고야.
어.
냉장고인데 이게 콘솔로 쓰고 있죠.
이야, 냉장고도 있네요. 아, 자, 그리고 이게 무겁잖아요. 그래서 진짜 엄청 밀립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일반 뭐 세단, 뭐 SUV 운전했던 것처럼 브레이크 밟으면 앞차 그냥 때려박고요. 좀 여유롭게 세워야 되죠. 엄청 무겁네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좀 안 맞는다. 그러니까 약간 허세 부리면은 솔직히 뭐 탈만한데 원체 차가 크고 원체 무겁고 기름도 좀 많이 먹으니까 저는 이거 살 거면 차라리 카니발 사가지고 꾸미는 게 훨씬 낫다고 사실 생각이 드네요.
이게 그러니까 돈 많은 부잣집 패밀리카래.
그러니까 어, 진짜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돈 많은 부잣집 패밀리카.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도로에는 좀 안 맞아요. 많이 안 맞아. 너무 과해. 아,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내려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미국 차의 자존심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를 시승해봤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영상 초반 뭐 아니면 시승하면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딱 이 차에 어울리는 단어가 있습니다. 과유불급. 우리나라 도로 사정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사실 이게 또 long body라서 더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너무 크고 무겁고 이런 게 좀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 좀 남들과 다른 미니밴이 갖고 싶다, 어, 카니발은 너무 식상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름 그래도 매력적인 차라고 생각을 사실 합니다. 압도적인 포스 뭐 이런 부분에서는 좀 으뜸이긴 하지만 뭐 연비 그리고 좀 운전이 어려워요. 이게 사각지대도 정말 너무 많고 차가 크고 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운전하는 건 쉽지만 운전, 주차 이런 거 뭐 좀 골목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좀 빡십니다. 솔직히 좀 힘든 차라고 어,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우바. 근데 이거 이런 이런 거 솔직히 좀 너무 진짜 이게 아마 신형 나오면 좀 바뀌겠지만 내가 지금 신형 기대하고 있는데 이런 버튼들 마감 좀 너무 좀, 뭐, 좀 그러지 않냐? 이거 좀 뭐 이런 버튼들도 신경 쓰지 되게 투박해. 이게 뭐야? 나 이거 고무 몰딩인 줄 알았어. 그래서 이거 버튼 없구나 했는데 이거더라고. 이게 뭐냐 이게.